윤진장!
여러분, 오늘 행복했나요?
네!
저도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. 네. 저희가 이번 투어를 이제 1년 좀 안 되는 시간 동안 돌았는데, 이 시간 동안 정말 10년을 줘도 경험하기 힘든 일을 많이 많이 피어나 덕분에 경험할 수 있었어요. 인천, 일본, 아시아, 그리고 저희 첫 북미 투어부터 도쿄돔까지, 저희가 꿈꿔온 도쿄돔까지 30만 명이란 정말 상상도 못하는 수의 사람을 만났는데, 스파게티와 또 펄리스가 발매되고 아가텔 무대도 서보고 타임스퀘어에서 새해 맞이도 하고
오! 윤진장!
정말 정말 지난 1년이 피어나 분들 덕분에 진짜 진짜 꿈 같았어요. 그래서 마지막인 만큼 지난 1년이라는 선물을 피어나 분들에게 다시 돌려드린다는 마음으로 어제와 오늘 정말 혼신을 다해서 열심히 열심히 했는데요. 오늘 즐거우셨다면 너무너무 바랄 게 더 없을 것 같습니다.
와!
그리고 이 Easy Crazy Hot 투어를 하면서 팀으로도 많은 성장을 했다고 생각하는데 전 세계를 이제 가장 가까운 멤버들과 함께 돌면서 팀이라는 게 무엇인지, 얼마나 어렵고 근데 또 그래서 값진 것인지 깨닫는 시간이었는데 멤버들이 없었으면 어쩔 뻔했을까, 어쩔 뻔했나 이런 생각도 많이 들고 <laughs>
아!
<laughs> 시작의 우리와 지금의 우리가 정말 정말 다르거든요. 어쩌면 이번 투어가 아니었으면 앞으로 나올 것들도 없지 않았을까, 없었을지도 모른다 이런 생각도 하고, 네. 그래서 <laughs> 멤버들에게 너무너무 고맙고 너무 고생했다는 말을 이 자리에서 꼭 전하고 싶습니다. 고생했어요. 감사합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
고생했어!
고생해요. 고생했다.
우리 신났어!
네, 참 이 길을 우리 5명으로 걸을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날이 갈수록 미래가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투어를 위해 고생해주신 모든 회사 구성원분들, 감독님들, 헤메스 스태프분들, 현장 스태프분들, 그리고 댄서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생하셨습니다.
와!